안녕하세요. 100세까지 싱싱하게 씽씽백세 유선영입니다. 선생님들, 요즘 뉴스 보시면 가슴이 철렁할 때가 많으시죠? 또 고령운전자 사고 소식이 나올 때마다 아, 이제 나도 면허를 반납해야 하나 하는 생각이 드실 거예요. 나이가 들면 반응 속도가 조금씩 느려지는 건 누구나 겪는 자연스러운 일이에요. 그런데 말이죠. 아직 눈도 잘 보이고 다리도 든든하신데 단 한 번의 실수로 평생 모범 운전해온 경력이 물거품 될까봐 걱정되시죠? 실제로 최근 몇 년 사이에 65세 이상 운전자분들의 추돌 사고가 꽤 많이 늘었어요. 2020년부터 4년 동안만 봐도 49.7%나 증가했다고 하니까요. 그러니 남일 같지가 않으시죠. 오늘 제가 중요한 부분을 말씀드리려고 해요. 만약 여러분 차에 이 버튼이 없으시다면요. 면허 반납을 진지하게 고민해 보셔야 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반대로 이 버튼이 있으시다면요. 놀랍게도 여러분의 운전 인생을 최소 10년은 더 연장하실 수 있답니다. 제 말이 좀 과장되게 들리실 수 있는데요. 이건 과학이 증명한 사실이에요. 내 목숨은 물론이고 남의 목숨까지 살릴 수 있는 이 1초의 버튼, 지금 함께 바로 확인해 보시죠. 예를 들어서 실제 실험 결과를 보면요. 돌발 상황에서 젊은 운전자는 20m 전에 차를 멈추는데 고령 운전자는 같은 조건에서 5m를 남기고 겨우 정지하는 차이가 있다고 해요. 반응 거리하고 제동 거리가 그만큼 더 필요한 거죠. 이건 누구 잘못이 아니에요. 나이 들면 당연히 생기는 현상이랍니다. 문제는요. 도로 상황이 그걸 봐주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필요한 게 바로 비상 자동 제동 장치예요. 영어로는 AEBS라고 부르는데요. 비상 자동 긴급 제동 시스템이라는 뜻이에요. 차에 달린 레이더하고 카메라가 운전자 대신 앞을 계속 지켜보다가요. 충돌 위험이 감지되면 차가 스스로 브레이크를 꽉 밟아주는 기능이에요. 내 발은 좀 늦어도 차가 알아서 주인님 위험해요 하고 0.5초 먼저 제동을 확 걸어주는 거죠. 바로 과학의 힘을 빌리는 거예요. 특히 우리 고령 운전자 분들께는 그야말로 생명의 안전벨트 같은 역할을 한답니다. 어떻게 작동하냐고요? 차 앞 유리에 카메라가 있고요.
범퍼에 레이더 센서가 있어서 항상 전방을 감시하고 있어요. 앞차하고 너무 가까워진 것 같다? 그러면 먼저 경고음하고 계기판 표시로 브레이크 밟으세요 하고 알려줘요. 이걸 전방 충돌 경고 단계라고 하죠. 그래도 반응이 없으시면요, 자동으로 브레이크를 부분 제동해서 속도를 줄여주고요. 그래도 충돌이 임박하면 아예 최고 압력으로 브레이크를 확 잡아버린답니다. 사람으로 치면요, 옆좌석에 앉은 조수가 내 오른발 위로 자기 발을 얹고 대신 세게 밟아주는 것 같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상상이 가시죠? 실제 효과도 정말 놀라워요. 국내 보험사 연구에 따르면요, 65세 이상 고령 운전자분들이 AEBS 장착 차량을 운전하시면 추돌사고 발생률이 22.5%나 낮아진다고 해요. 같은 조건에서 고령층에서 감소폭이 더 컸어요. 그만큼 우리 선생님들께 특효약이라는 거죠. 정말 놀랍지요? 다른 해외 실험에선 후방 추돌 사고의 50%까지 예방된 사례도 있을 정도예요. 게다가 고령 운전자 사고가 최근에 급증하고 있는 상황에서 지금 가장 실질적으로 사고를 줄여주는 장치가 바로 이 비상 자동 제동 장치라고 전문가들이 입을 모아 말하고 있답니다. 자, 그럼 우리 차에 이 기능이 있는지 1초 만에 확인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지금 이 영상 보시면서라도 바로 따라 해보세요. 딱 두 가지만 보시면 됩니다. 첫 번째는요, 핸들 오른쪽 버튼을 확인해 보세요. 운전대를 보시면 작은 자동차 모양 아이콘 옆에 와이파이 송신 같은 파도선 3개나 4개 그려진 버튼이 있어요. 바로 이 버튼이에요. 일명 smart cruise control 버튼이라고 하는데요. 이 버튼이 있으시면 선생님 차는 거의 99% AEBS 비상 자동 제동 기능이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돼요. 왜냐하면요, 이 버튼 있는 차들은 앞차하고 간격을 자동으로 조절해주는 첨단 옵션이 들어간 차량이라서요. 패키지로 충돌 방지 시스템이 함께 탑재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반대로 운전대에 이런 모양 버튼이 없으시다고요? 그럼 안타깝게도 선생님 차량에는 비상 자동 제동 장치가 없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돼요. 두 번째는요, 계기판 메뉴에서 확인해 보세요. 차 시동을 걸고 계기판의 설정 메뉴를 들어가 보시면요, 보통 운전자 보조나 차량 설정 항목이 있어요. 거기 들어가시면 전방 안전, 충돌 방지 보조, 혹은 긴급 제동 같은 글자가 나와요. 차종에 따라서 용어는 좀 다르답니다. 현대차라면 전방 안전 활성, 기아차는 전방 충돌 방지 보조 FCA 이런 식으로 표시돼요. 수입차도 긴급 제동 활성 이런 메뉴가 있을 거예요. 자, 이 순서로 한번 확인해 보세요. 설정에 들어가셔서 차량, 운전자 보조, 전방 안전 메뉴에서 충돌 방지 보조가 체크되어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세요. 그 설정이 켜짐으로 되어 있어야지 내 차가 알아서 멈춰준답니다. 만약에 해당 메뉴 자체가 없으시다고요? 그럼 이 기능이 없는 거예요. 내 차야 당연히 좋은 차라 있을 거야 하고 그냥 넘기지 마시고요. 꼭 직접 눈으로 확인해 보세요. 고급차라도 출시년도하고 트림에 따라 옵션을 안 넣으면 없을 수도 있고요. 또 있더라도 내가 모르게 꺼져 있을 수도 있거든요. 한번 확인해 두시면 마음이 편하고요. 혹시 없더라도 대처 방법을 알 수 있으니까요. 이 영상 보신 김에 바로 확인해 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지금 확인 안 하시면 사고 나서 후회해봐야 소용없답니다. 자, 이렇게 확인해 보니까 에고, 우리 차에는 그런 버튼 없네 하고 실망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럼 어쩌죠? 이젠 운전 그만해야 하나요? 하고 속상하시죠? 그 마음 충분히 이해해요. 하지만 너무 낙담하지 마세요. 포기하기엔 이르세요. 아직 방법이 있답니다. 요즘 기술이 참 좋아져서요. 내 차가 오래되어도 나중에 추가로 달 수 있는 안전장치들이 나와 있어요. 마치 예전에 없던 블랙박스를 후장착하는 것처럼요. 바로 ADAS 경보 장치를 따로 달 수 있답니다. 이름만 들으면 어려운데요. 쉽게 말하면 전방 충돌 경고기 같은 거예요. 작은 카메라 장치를 앞 유리나 대시보드에 붙이고 전원선만 연결하면요. 앞차와의 거리나 차선을 컴퓨터가 계속 모니터링해서 위험하면 삐비비 브레이크 하고 큰 소리를 질러줘요. 사람이 깜짝 놀라서라도 브레이크를 밟게 만드는 거죠. 직접 브레이크까지 밟아주는 AEBS만큼 완벽하진 않지만요.
실제로 써보신 분들 얘기를 들어보면 효과가 상당하다고 해요. 무엇보다 설치가 간편해요. 차 시거잭이나 정비소에서 오류 코드 읽는 OBD 단자에 꽂기만 하면 되니까 배선도 복잡하지 않답니다. 가격도 몇십만 원 수준으로요. 새 차 사는 것보단 훨씬 싸죠? 운전자 보조장치 단다고 보험료 할인을 해주는 경우도 있고요. 기능은 비슷비슷해요. 차선 이탈 경고, 앞차 거리 경고, 졸음운전 감지 정도는 대부분 된답니다. 설치 전문점에 맡겨도 되고요. 간단하니까 자녀분들과 직접 달아보시는 것도 좋은 경험이 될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 말씀드릴게요. 만약 브레이크 대신 가속 페달 잘못 밟을까 걱정되시는 분들 계시죠? 사실 고령 운전자 사고 중에 급발진 사고라고 알려진 것들의 83%는 알고 보면 운전자가 순간적으로 페달을 잘못 밟은 경우라고 해요. 그래서 정부에서 올해 2025년에 페달 오조작 방지 장치를 65세 이상 분들께 무료로 달아주는 사업도 시작했어요. 이 장치는 시속 15km 이하에서 엑셀을 갑자기 꾹 밟으면 엔진 출력을 확 줄여서 차가 튀어나가지 않게 만들어줘요. 선생님들께 아주 유용하겠죠? 급가속 걱정을 딱 해결해 주니까요. 올 상반기 1차 시범 사업에서 무려 71건의 급가속 사고를 100% 방지했다고 하니까 효과가 입증됐죠. 내년에도 계속 확대 예정이라고 하니까 공고 나오면 꼭 챙겨드릴게요. 아직 비상자동 제어 장치만큼 고속에서 도움을 주는 건 아니지만요. 급출발 사고라도 막는다면 큰 도움이 되잖아요. 이렇게 기술로 보완할 수 있는 방법들을 최대한 찾아보시고 활용하신 다음에요. 그래도 아휴 나는 도저히 불안해서 못하겠다 싶으시면 그때 면허를 놓으셔도 늦지 않아요. 무조건 운전 그만두라는 시대는 지났어요. 저는 어르신들이 귀한 운전 경력하고 자부심이 안전기술과 만나서 빛을 발했으면 좋겠어요. 그게 가족들에게도 더 든든한 일이니까요. 자, 여기까지 들으시면요. 그래, 이론상 좋은 건 알겠는데 실제 써보신 분들은 어떨까 궁금하실 텐데요. 그래서 오늘 특별히 실제 어르신 운전자 한 분을 모셨어요. 올해 72세이시고요. 운전 경력만 50년이 넘으시는 김정현 선생님이에요. 최근에 오래 몰던 차를 바꾸시면서 긴급 제동 장치하고 보조 장치를 활용하고 계시는데요.
직접 경험을 들어보시죠. 선생님, 반갑습니다. 오랜 운전 내공을 가지셨는데도 요즘 기술들을 활용하고 계시다니 정말 모범이세요. 새로 바꾸신 차에 비상자동 제동 장치가 들어있다고요?
아이고, 저는 원래 나는 평생 무사고였고 내 실력 믿지 이런 고집이 있던 사람이에요. 그런데 작년에 앞차가 갑자기 급정거하는 바람에 제가 브레이크를 늦게 밟아서 접촉사고가 한번 났었어요. 크게 다치진 않았지만 그때 충격을 받고 아, 기술의 도움을 받아야겠구나 생각했죠. 마침 아들이 아버지, 새 차는 꼭 긴급제동 되는 차로 모셔야 해요 하더라고요. 그래서 큰맘 먹고 바꿨어요.
처음에 적응은 어떠셨나요? 운전 도중에 자동으로 서고 그러면 놀라지 않으셨어요?
맞아요. 처음엔 솔직히 괜히 오지랖 부리는 것 같고 그랬는데요. 한 번은 고속도로에서 제가 깜빡 졸았나 봐요. 앞차하고 확 가까워졌는데 갑자기 삐삐빅 소리가 나더니 차가 스스로 확 서는 거예요. 저는 꿈인지 생시인지 정신이 번쩍 들었죠. 만약 그때 이 기능 없었으면 큰일 날 뻔했어요. 그 후로 완전히 신뢰하게 됐어요. 이제는 이 기능 없으면 운전 못한다 싶어요.
오늘 귀한 이야기 감사해요. 기계가 내 부족한 부분을 채워준다. 처음엔 어색해도 실제 체험해 보시면 다들 느끼실 것 같아요. 김정현 선생님 같은 베테랑 운전자분도 기술의 도움을 받아 더 안전하게 운전 연령을 늘리고 계시니까요. 정말 멋지십니다. 선생님들, 오늘 이야기 들어보니 어떠세요? 기술은 젊은 사람만 편하라고 있는 게 아니에요. 바로 우리처럼 몸이 예전 같지 않은 분들을 위해 준비된 든든한 조력자예요. 저는 비상 자동 제동 장치를 자동차가 주는 마지막 안전벨트라고 부르고 싶어요. 운전대 놓으실 필요 없어요. 대신 기계를 내 편으로 만드세요. 자율주행이니 첨단 장치니 겁내실 필요 없어요. 알고 보면 내 약점을 보완해주는 든든한 친구이자 보호자랍니다. 물론 기술이 있다고 과속하시거나 부주의하면 안 되겠죠. AEBS도 한계는 있어요. 시속 100km로 달리면 물리적으로 완전 정지 못할 수도 있고요. 비 오는 밤에는 센서가 사람보다 못 볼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운전의 기본 수칙, 안전거리 지키고 서행 운전하는 건 그대로 지키시돼요. 혹시 모를 돌발 상황에서 한 번 더 보호막이 쳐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정부도 이런 기술을 활용하는 조건부 면허제 같은 걸 일본처럼 검토 중이라고 해요. 앞으로 기술 발전에 따라 운전면허 100세 시대도 꿈은 아니겠죠? 오늘 영상 보시면서 차에 있는 버튼 확인 완료하신 분들은요. 아래 댓글에 확인 완료 라고 자랑해 주세요. 저는 언제나 여러분의 안전한 운전을 응원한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1초의 여유 비상 자동 제동 버튼 꼭 여러분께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하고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안전운전 하세요. 감사합니다.